뮤비페 소리 질러! 여러분 이거 더운데 절대 한번 봐도 끝이 보이는. 자, 뛰어볼까? 뛰어! 시간이 갈수록 상처만 뛰어! 박수! 모두 우리들을 붙잡고 어떻게든 헤어지라고 축하는커녕 안타까운 눈빛도만 주지 마네. 난 널 보낼 수가 없는 걸, 엄마 없이 살 수 없는 걸, 사랑도 사랑이기에 사랑이기에 우린 행복한 걸, 헤어질 수밖에 없는 걸, 끝이 분명 알고 있단 걸. 아무리 우리에게 말해도 그래도 우리들은 두렵지 않은 거야. 못한 일이래 어디에 이미 해봤어도 기억 말리는 거라고.
호영이 형이 너무 흥분했어.
약속 있어? 아니요. 빨리 가고 싶은 거예요.
아, 흥분했어. 좋아.
너무 더워.
이 텐션 좋아.
꽉 차있는데 힘들어 보여서 빨리 보내려고 했지. 자, 그러면 내 신호와 함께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우리 핸드폰을 들고 있으니까 약간 뛰기 불편한데 우리 이렇게라도 뜁시다. 뛸 수 있겠어요? 괜찮겠어요? 한번 볼까요, 이번에? 자! 내가 뛰라고 하면 뜁니다. 대기하시고.
뛰어! 결국에는 우리가 지쳐 쓰러지도 말 거라고. 아니, 더 부족해. 이게 흔들릴 수 있는데 잡아줄 거 아니야. 조금 더, 조금 더 한번 이렇게 약간 좀 미친 듯이. 괜찮겠어? 진짜 괜찮아? 해볼게. 그렇게 해볼 수 있겠어? 나 믿는다. 뛰어볼까? 뛰어!
조금 힘든 너도 붙잡고 어떻게든 내어주라고 지내는 온통 들리는 목소리들만 잊지 마게. 난 널 보낼 수가 없는 걸, 원한 없이 할 수 없는 걸. 사랑도 사랑이기에 사랑이기에 우리는 헤어질 수밖에 없다는 걸, 끝이 분명히도 끝난 걸. 아무리 우리에게 말해도 그래도 우리들은 그렇지 않은 걸. 한 번도 못하지 내 다리 결국에 실패한 게. 하지만 우린 그래도 해볼래. 그래도 사랑해.
끝내 잊지 못해 후회하는 일 없어. 난 원래 그래. 안 되는 일 다 얼마나 해. 항상 그랬고 앞으로도 그래. 그러니 우리 보고 불쌍하다 말이나 가슴 아프다 속상하다 말이나 그러나 하지마 이런 거 하지마. 우리 괜찮아. 조금 힘들 뿐이야. 힘들어도 뜨겁게 괴로워도 함께. 그래 그렇게
사랑도 사랑이기에 사랑이기에 우리는 행복한 걸. 헤어질 수밖에 없는 걸.
자, 다 같이 모두 오른손.